Move! Arrows! Archers! Forward! Attack! Cavalry! Yeah! Archer, move!
어허.
Stand up! Infantry! Move! Move! Forward! Mounted archers!
은근히 화살 많이 날라오죠? 여기 쪽수가 많아서.
Move! Loose! Move it!
이럴 땐 빨리 자리 잡아야 돼.
Forward! Forward! Loose formation! Go! Cavalry! Horse! Infantry! Form a wall! Cavalry! Shoot! Infantry! Make us fighters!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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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fantry! Move! Forward!
오이. 됐나? 우리 공병들 배치 다 잡았지? 공성병기 다 살아, 살아 들어오고 있고. 투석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사거리는 안 닿죠, 이미. 아, 이거, 어그로만 끌어라. 너네 올라가지는 말고. 아직 한참 더 잡아야 되거든요, 여기. 병력 너무 많아. 아, 저쪽 투석기 있네. 그럼 여기, 여기는 절대 올라가면 안 되겠네요. 투석기 사거리가 닿는다. 여기 투석기 있네. 여기 내가 올라가서 어그로 끌어야겠다.
여기 안 오니? 여기 방어하러 안 와? 진짜 안 와? 방어하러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어, 와야지. 나 여기 있는데? 성문은 부쉈니?
Footmen! Sergeant in charge!
아야야, 누가 나 쏜다. 아, 너네 여기야?
Infantry! Forward! Cavalry, take over command!
아, 뭐야. 아, 저 옆에. 아! 아! 미친! 안 돼!
Cavalry! Forward! Infantry sergeants, take command!
야, 성문 뚫어봐.
Footmen! Form a line!
그냥 돌격하자. 씨.
Bowmen!
어? 아니야, 잠깐만.
Infantry!
생각해보니까 성문 부셔버리고,
Move! Move!
<laughs> 성문을 부셔버리고, 궁병을 전진 배치.
Forward! Archer, move!
일로와. 자, 자.
Infantry! Archer, soldier, move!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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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와, 나와, 나와.
Forward! Move!
나와, 나와, 나와.
Move it! Forward! Move!
일단 이러면 쟤네들이 어그로 끌려서 나왔다가 화살을 뒤지게 쳐맞고,
Arrows! Archers!
일단 얘네들 여기.
Move! Forward! Out! Move! Move! Forward! Forward! Move! Forward!
위치가 살짝 애매하네. 여기다가 잡아야겠다.
Move!
야, 저기다 화살 때려 박아봐.
Archers! Stand apart!
어떤, 어떤, 아, 거기다 진짜 돌 떨구고 싶다. 아, 바글바글한 거 봐. 미쳤나봐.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어, 나오냐? 어, 이거 개오반데? 어, 이거 개오바예요. 이거 나오는 거는 진짜 개오바예요. 왜, 왜 갑자기 나와? 와, 이거 나오는 건 개오바지. 이걸 밀고 나오네요, 얘네들. 참, 참을성이 없구만. 야, 공병, 아니, 공병. 이게,
Infantry! Cavalry! Archer! Archer!
아니, 공병 빼, 뒤로 빼야겠다. 죽는다. 와, 미쳤나봐. 내 쪽쪽 달리는 거 봐. 내가 군대 빼야겠어. 어, 아닌가? 그냥 밀고 들어갈까? 아, 근데 보병 손해 지금 엄청 많거든요? 무리하게 밀고 들어가지 말죠. 아하, 저거 넘어져 버리고. 우리 공병들이 해결해 줄 거야, 이렇게 하면. 오, 개꿀. 아, 여기가 살짝 언덕이라 화살 찔러넣기가 되게 애매하다. 뭔가 애매해, 지금. 위치가.
아, 근데 개꿀이네 여기. <laughs> 근데 화살 없다. 어? 어... 일단 이 상태 유지할까? 굳이 지금 보병 밀어 넣어서 가를 이유가 없어 지금. 여기서 좀 꿀 빨죠. 아, 많아. 아직도 많아. 배치가 여기가 되게 애매하다. 아까처럼 밀고는 못 나오겠지. 어? 막상 또 이렇게 하니까 또 못 쏘네.
Stand apart!
아, 이거 밀고 들어가는 거 좀 오버, 오버인가? 아, 밀고 들어갈 수는 있겠다. 어그로, 어그로. 어, 나와. 일로 나와. 어? 이걸? 이걸 내가 맞았다고? 누구요? 너요? 이 새끼네. 아, 이걸. 그래, 이 정도면 밀고 들어가도 되겠죠. 얼마 안 남았는데. 와, 송출하면 뚝뚝 끊기는 거 봐.
아, 이기긴 이겼는데 딱 많이 갈렸어. 스바나가 병력 다 넣어주겠죠. 주둔군 넣어준 것 중에서 내가 데리고 가려든 데리고 가지. 어, 뭐 하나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오 퍼센트 천오백십육. 스폴더 애들은 해적 애들이니까 다 빼고. 아, 그래도 tier가 높긴 높다. 오랫동안 공격 안 받은 도시라 그런지 tier 높은 애들이 많이 있네요. 자, 요렇게 하면 챙길 건 다 챙겼죠. 여성병종이랑 해적병종. 나머진 그냥 다 가져다 팝시다. 한 천오백 마리 잡아야 이씩 오르는구나. 아, auto trade 한번 하고 잠시 대기하죠. 피도, 피도 채우고 부상병도 좀 회복하고 고스트룸 아무나 가져가. 어차피 나는 안 줄 거잖아, 그치?
또 흡수를 하고 부상병 아직도 구십 단위. 이거 다 부상병 회복하고 움직이죠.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남부가 꿈쩍도 안 하거든요. 남부 땅을 좀 더 뺏어야 할 것 같아. 아, 가축대에서 지금 뭐가 이렇게 많이 용량 초과도 있고 노새 한 마리 팔아버리고 가축대 아이템 용량 초과한 거는 오토 트레이드 하러 돌아다닙시다. 우리들 뭐하니? 여기 공성? 여기 공성? 어, 알아서 잘하고 있죠? 위에도 공성? 오케이. 한번. 일단 월드맵은 웬만해선 끊길 게 없네. 전투 공성이랑 야전대가 문제구나. 어... 제일 좋은 건, 아, 윤여님 어서오세요. 예, 이사 잘했습니다. 이사 잘했고, 세팅 해놓고 이제 지금 첫 방송하는 건데, 아직 해결해야 될 게 많네요. 직접 이렇게 또 모니터 듀얼로 해서 내 송출 화면을 직접 확인하니까 또 환경을 신경 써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 아, 노간드 도적대한테 잡혔죠, 지금? 시로네아 여기 공성하더니 풀렸죠? 먹혔나, 그러면? 먹힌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우리 애들이 이거 못 먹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시로네아를. 근데 저 군단이 빠르게 모이다 보니까 거기서 좀 잡아먹히나 보다. 이백사십칠이면 못 먹을 건 아니야. 근데 군단이 얘네들 문제네. 그렇다고 영주를 내가 잡은 애들 그냥 다 감옥에다 넣으면 그냥 너무 빨리 끝나거든요. 내가 할 일이 없어 그러면. 시로네아 좀 냅두고 번영도 백, 천칠백칠십오? 많이 공격 많이 당했나 보다. 보통 당한 도시군요. 좀 냅둡시다 저. 무리하게 먹을 필요 없어. 근데 아세라이랑 쿠자이트랑 지금 자웅을 겨루고 있는데 삐등삐등한가 봐. 아니네. 아세라이가 좀 더 센가? 어, 뭐죠? 방어를 아무도 안 해요? 아, 그리고 제가 내일은 첫 출근이에요. 내일은 이직한 회사 첫 출근이라서 오늘 뭐 올해까지는, 오랫동안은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여기 바타니아가 아세라이가, 아세라이랑 쿠자이트랑 싸우는 와중에 하나 꿀꺽 했습니다. 바타니아가 여기까지 와서. 아, 이거 뭐죠? 아, 언니가 다시 뺏겼고. 이걸 내가 열심히 싸워서 뺏어서 조금만 이걸 또? 뭐 나야 뭐 공성 또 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잠깐만. 남부랑 나랑 일 대일인가 지금? 아, 맞네. 남부가 지금 나랑만 싸우고 있죠 지금? 어디 가기? 그래, 언니랑 들어가는 순간 바로 공성 때려버리고, 어, 바로 빤스런. 어, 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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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얘네들 쪽수가 많아서 바퀴벌레 마냥 지금 어떻게든 버텨낸다. 근데 기병대는 거진 없고 보병이 백이십팔에 궁병이 칠십칠? 이거면 궁기병 돌격
Kill them all! Forgive our charge!
잡고 기병은 나 따라.
Follow me! Fighters!
어, 저 누구야?
Come attack!
기병 돌격. 바로 찔러 들어가. 이 와중에 나 저격하는 건 뭐야? 왜 나를 저격해? 뭐 한 이백오십 다리는 그냥 돌격 박아도 거의 피해 없이 이기네. 물론 쟤네들이 병종이 tier가 낮긴 낮긴 한데, 아, 근데 지금 이런데도 송출하면 툭툭 끊기긴 하네요. 이거 어쩔 수 없다. 원컴 방송의 한계입니다. <laughs> 이거 송출컴 하나 새로 드려야 하는데 그게 좋은데 캡처보드까지 해서. 어? 어, 라가이아 죽어버렸고 남부의 여왕님 돌아가셨습니다. 이걸 죽어버렸네. 죽일 생각이 없었거든요. 스스로 죽어버렸네요. 플레이 화면에선 괜찮거든요.
그러면 플레이 화면을 조금 더 밝게 바꿀까요? 음악값 올리는 거 어디 있지? 아, 이거 쪽에 있나? 이건가요? 어떠세요? 이, 어느 정도가 나은가? 최대로 한번 해볼까요? 최대로 올려놓고 해볼까요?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기도 한데 플레이 화면도 괜찮아요. 플레이 화면은 막 그렇게 막 위화감이 들 정도로 밝아진 건 아니고 이렇게 플레이 하면 되겠다. 근데 확실히 송출 화면이 제 거보다 훨씬 어둡긴 해요. 제가 지금 모-, 모니터로 확인해도 송출되고 있는 화면이 더 어둡게 지금 표현이 되거든요. 음악값 올렸으니까 괜찮을 듯? 아, 근데 최근에 이상하게 제가 뭐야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거 다시 이제 확인하, 리플레이 확인하는데도 조금 너무 어둡다. 송출화면 녹화 잡혀있는 걸로 봤을 때는 어둡게 되더라고요. 뭐 그거는 저도 인지했던 부분. 근데 실제로 이렇게 직접 보니까 확실히 더 어두운 것 같아요. 야, 언니라 공성하기 귀찮다. 언니, 언제 또 삼백삼십육이 됐니? 아, 나왔네. 이백사. 고스트룸은 안 되죠. 지금 공성하기 좀 힘들었으니까 고스트룸은 막으러 가죠. 남부랑 한번 평화협정 맺을까요? 그냥 귀찮은데? 아, 근데 우리 애들이 안 한다고 그러겠지? 봐봐. 삼천칠백 써야 되거든요? 일단, 일단, 오케이, 알았어. 안 된다고. 계속 싸우겠다고. 한번 쉬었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그렇다고 지금 공성 때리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쵸? 지금 공성 때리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손싸움에서 한번 쉬었다 가는 게 좋은데. 아, 보스는 버틸, 아, 버틸 수는 있겠다. 병력이 좀 있네. 아, 버텼다, 이거. 안녕. 와, 송출하면 진짜 어둡게 표현된다. 저거는 제가 오비에스 설정에서 한번 송출값 조정을 한번 해볼게요.
Yeah!
오비에스에서 조금 만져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진짜 내 화면에서, 플레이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어둡게 지금 나오거든요.
Moving! Move! Lord, move! Mounted archers! Forward!
아니, 이거 야간, 약간 이제 어스름한 야간 전투라고 해도 제 화면에서는 거의 대낮 같거든요. 지금 아까 노출값을 최대로 끌어올려가지고. 저는 대낮같이 밝은데요, 게임 화면은. 송출 화면은 왜 이렇게 저렇게 칙칙하고 어둡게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거 심지어 지금 송출되고 있는 화면이 오비에스에서 띄워주고 있는 화면보다 훨씬 더 어두워요. 그러니까 단계야. 지금 내 플레이 게임 화면이 제일 밝고, 그 다음이 오비에스 화면이, 그 다음이 보기 괜찮고, 송출 화면은 완전 어두컴컴 침침해요, 여기. 왜, 왜 저렇게 되는지 모르겠네, 송출이.
Foot attack! Camel charge! Die, you bastard! Horse!